이 정도로는 다 오셨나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다시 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불어민주당 국회 정무위원회 간사 홍성국입니다. 오늘 국회 정무위원회 야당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오늘 통과된 민주유공자법하고 가맹사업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민주유공자법과 관련해서는 유가족 측에서도 함께 성명 발표가 있겠습니다. 먼저 김성주 의원께서 민주유공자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김성주 의원입니다. 조금 전에 국회 정무위원회에서는 민주유공자법을 본회의에 부의하는 그런 표결이 있었습니다. 준비된 우리 야당 소속 의원들의 입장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국회 정무위원회 전체회의에서 야당 의원들은 민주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안과 가맹사업거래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두 건에 대한 본회의 부의 요구의 건을 단독 의결했습니다. 지난 12월 정무위를 통과한 두 개의 법안이 법사위에서 심사조차 되지 못해 21대 국회 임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조속한 통과를 위해 국회법에 따라 본회의 부의 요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 전 고 박종철 열사의 어머니이신 정차순 여사님께서 별세했습니다. 박종철 열사는 전두환 군부 독재 정권은 종식한 87년 6월 항쟁의 기폭제가 되신 분입니다. 같은 시기 산화한 이한열 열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박종철, 이한열 열사를 비롯해 민주주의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께 대해 민주화 보상법을 만들어 보상했지만 이분들을 민주화운동 관련자로 규정하고 일회성 보상과 복직, 사면 조치만 했을 뿐 온전한 명예회복은 이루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회의 부의 요구를 한 민주유공자법은 민주화 보상법에 따라 보상받은 분들에 대한 명예회복과 유공자 인정을 하기 위한 법입니다. 일각에서 얘기하는 운동권 셀프 특혜법, 경찰 살인자도 유공자라고 하는 주장은 전혀 터무니없는 주장입니다. 먼저 대상자와 관련하여 국가보안법과 형법상 살인, 내란, 미성년자 약취 및 유인 등으로 형이 확정된 사람은 제외하도록 했습니다. 이에 더해서 민주유공자로 인정되는지 여부는 반드시 정부 보훈심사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치도록 했습니다. 지원 내용 또한 대상자와 그 유가족들에 대하여 의료 지원, 진료, 양로 및 요양 지원 등만 규정했습니다. 민주화운동 과정에서 생긴 부상이나 질병 등 사유적 영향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최소한의 인도적 지원만 담고 있습니다. 교육, 취업, 금융 지원 등의 내용은 모두 배제하여 특혜라는 표현은 어불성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1년차 6월 항쟁 기념사에서 민주화 희생자들을 기념하고 예우하겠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더 이상 정부 여당과 일부 언론이 가짜 뉴스와 악의적인 선동을 퍼뜨리는 우를 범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네, 안양시 동안구 갑 국회의원 민병덕입니다. 가맹사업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맹사업법은 경기 침체와 물가 상승으로 생존권을 위협받고 있는 가맹점주들이 가맹본부와 합리적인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법입니다. 현행법은 가맹점 사업자단체 구성을 위한 세부 규정이 없어서 단체의 실체를 알기 어려운 점이 있고 가맹점 사업자 단체가 협의를 요청하면 가맹본부는 성실히 응할 의무만을 규정하고 있어 협의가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자영업자 단체 등록제를 도입하고 우월적 지위에 있는 사업자들이 정당한 이유 없이 자영업자의 거래조건 협의를 거부할 수 없게 하는 등 자영업자의 상생협상권을 강화하는 조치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회의에 부의한 가맹사업법은 가맹점 사업자 단체 등록제와 등록된 단체의 협의 요청 시 가맹본부가 이를 응할 의무를 담고 있습니다. 해당 법안은 한없이 기울어진 갑을관계를 조금이나마 바로잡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에 불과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런데도 정부 여당은 점주들이 사실상의 노동조합을 만들어 본사의 영업정책을 좌지우지하여 가맹본부의 투자가 위축되고 경쟁력이 낮아질 것이라는 회개한 논리를 펼치며 여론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과도하고 빈번한 거래조건 협의 요청이 가맹본부의 부담으로 작용될 수 있다는 지적에 단체 구성 요건을 시행령에 위임하고 부적절한 협의 거부에 대해서도 시정조치와 같은 최소한의 제재만 부과하도록 조정하여 쟁점을 최소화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추가해서 가맹지역본부에 대한 법도 이번에 통과되어 있는데요. 간단하게 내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맹지역본부는 가맹점에 대해서는 갑의지위, 가맹본부에 대해서는 을의지위에 있다 보니까 사각지대에 있었습니다. 가맹지역본부에 대해서 가맹본부의 불공정한 행위, 보복조치 금지, 계약갱신권 보장, 계약해지 사전통지 등을 규정한 법입니다. 가맹지역본부도 가맹본부에 대해서는 을의지위에 있기 때문에 보호하자는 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 총선 결과를 두고 더욱 낮은 자세로 민심을 경청하겠다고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국민의 회초리를 겸허하게 받겠다고 했습니다. 이 말들에 조금의 진정성이라도 있다면 남은 21대 국회 임기 내에 민주유공자법과 가맹사업법을 본회의에서 의결할 것을 촉구합니다. 우리 정무위원회 야당 위원들은 얼마 남지 않은 21대 국회 임기 동안 악화 일로를 걷고 있는 민생경제를 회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국민들께 약속드립니다. 2024년 4년 4월 23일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야당 의원 일동.
네, 오늘 그 민주유공자법 처리와 관련해서 유가족 단체에서들 많이들 나오셔서 또 응원도 해주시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두 분 정도 말씀을 듣는 것을 하겠습니다. 어느 분입니까? 네.
유가협회장 장남수입니다. 민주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은 진작에 20년 전에 제정됐어야 될 법인데도 대한민국은 불행하게도 이 법을 지금까지 끌고 왔습니다. 대한민국은 산업화와 민주화를 동시에 이룬 세계에서 유일한 나라라고 하는데 민주화를 이뤘던 분들이 어떤 분입니까? 권위적인 정권에서 박정희 유신이나 전두환 독재 정권에서 민주주의를 외치다 사망하거나 부상당한 그리고 감옥 간 분도 있지만 이분들에 대한 예우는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지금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국회 정무위원회에서 이 본회의에 지휘하게 된 걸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 법은 이번 회기 내 꼭 민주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을 통과시킬 것을 간절히 부탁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박충철 형님 없어요?
우리는 없어요.
여기 없어요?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맹점.
양영수.
아유.